우연한 기회로 이백억 부자 회장님을 소개를 받았고 온라인몰을 구축해드리려고 가까이서 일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습니다. 회장님은 몇 달만이라도 직원처럼 출퇴근하면서 일을 해달라고 하셨어요. 어, 당시에 회장님 사무실이 있는 서울까지 매일 출근하면서 일할 마음까지는 없었는데 궁금하더라고요. 사람은 어떻게 이백억 현금 부자가 되는가? 정말로 끌어당김의 법칙을 사용하는 분인가? 그것을 알아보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출근을 결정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알게 된 결론 먼저 말씀드릴게요. 제가 만난 이백억 현금 부자는요, 미라클 모닝, 아침 냉샤워, 확언, 명상, 끌어당김의 법칙, 백 번 쓰기, 독서 습관, 이러한 부자 습관이 단 하나도 없으셨습니다. 심지어 회사라면 당연히 있을 거래처 대금 지급일, 뭐 직원 급여 일정 이런 것도 루틴이 없는 거예요. 어, 역대급 충격이랄까요? 약간 사기 아닌가? 막 이런 생각이 들 만큼 너무 이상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주먹구구일 수가 있나? 어, 내가 지금 잘못 걸렸나? <laughs> 막 이런 생각이 들 만큼 사무실 상태도 그렇고 매장이 운영되는 형태도 너무나 부실했어요. 그리고 매장에 있는 것을 온라인으로 이제 옮겨야 하는데 온라인화 시킬 수가 없는 거예요. 심-, 재고조사도 안 돼 있고. 그래서 옆에서 도대체 어떻게 운영되지 하고 지켜봤더니 삼십 년 전에 벌어놓은 그 큰 돈을 야금야금 꺼내서 쓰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주요 노다지 상권을 포함해서 총 네 개 매장이 운영되고 있었고 그 가장 비싼 땅에서도 월 매출 이천만 원도 나지 않았어요. 매장을 관리하는 직원 수가 네다섯 명이 됐거든요. 그 직원들 급여도 못 줄 정도로 매출이 나더라고요. 그리고 그거를 오 년간 유지하면서 한 달에 일억씩 거의 오십억을 까먹은 상태가 맞으시더라고요. 옆에서 지켜보니까 한 달에 월세나 직원 월급 그리고 유흥비, 뭐 술 드시고 이러는 거 그거 일억 정도를 그냥 쓰시더라고요. 뭐 회장님 돈 쓰시는 거니까 제가 관여할 바는 아니고 그냥 일을 내일을 일단 하자라고 생각을 했어요. 할 수 있는 거를 먼저 list up을 해서 그걸 해내자라고 생각했는데 아무도 못한 그 일을 내가 초석을 잘 닦아서 세워놓겠다라는 마음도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이 주 정도 주말 없이 계속 회사에 나가서 일을 하면서 제가 지켜봤는데 깨달은 거죠. 아, 이곳은 회장님이 제대로 사업을 하려고 운영하는 곳이 아니라 회장님의 놀이터구나. 그냥 놀려고 만든 장소구나. 나의 노력이 소용이 없다. 그냥 딱 한 달로 그만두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짧은 시간이었지만 그래도 회장님이 돈을 번 메커니즘에 대해서 알게 됐어요. 첫째, 시대의 운과 실행력이 맞아 떨어졌더라고요. 어, 그 시대에 필요한 재화를 그때 바로 제공을 했기 때문에 현금을 쓸어 담은 것이었어요. 실행력, 실력, 운이 만나서 시너지가 났다. 그래서 큰 돈을 벌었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둘째, 회장님 자체가 긍정적이고 텐션이 노-, 늘 높으셨어요. 놀라울 정도로 하이 텐션이시더라고요. 그리고 늘 긍정적이어서 일을 하는 부분에 있어서 부정 타는 말을 하시는 걸 못 봤어요. 근데 이 좋은 기분을 유지하기 위해서 루틴 있게 살고 미라클 모닝하고 규칙적으로 운동하고 식습관 건강히 지키고 이렇게 생활하시는 건 아니었어요. 뭐 럭셔리 고급차들 돌아, 돌려가면서 타시고 음식은 먹고 싶을 때 먹고 술도 기분 좋고 싶을 때 먹고 <laughs> 약간 즐겁게 사시는 삶? 그런 생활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늘 긍정적이고 텐션이 높다. 아니 그게 멋대로 사는 거지 그게 부자의 삶이야? 라고 저한테 물, 되물으실 수도 있는데 그 사이토 히토리님의 책을 보면은 늘 좋은 기, 감사하는 기분을 유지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 부자가 그런 마인드를 갖는 게 중요하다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이 회장님은 제가 생각한 방식은 아니었지만 자신의 기분을 좋게 유지하는데 적합한 삶을 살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즉시에 가까운 실행력을 가지고 계셨어요. 아, 이게 좋은 아이디어 같은데? 라고 생각이 되면 바로 시도를 해보시는 거예요. 그리고 주변 사람들한테 해보게 시키고. 근데 이제 곁에서 그때그때 돈을 캐가는 사람들이 꼬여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렇게 해서는 회사로 성장하기가 되게 어렵고 회장님과 그 주변인들이 즐겁게 노는 거지 일이 아니다라고 이제 느끼게 돼서 떠날 마음을 먹었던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돈을 잘 투자했다. 그러니까 삼십 년 전에 돈을 번 돈으로 땅이랑 건물을 사놓으셨더라고요. 그리고 사채에 돈을 넣어서 엄청나게 돈이 복사가 되고 있다 라는 거를 알게 됐습니다. 부동산 땅이랑 건물 그리고 사채에 넣어서 이자를 받고 이제 생활하시는 거다라는 걸 알게 됐죠. 그래서 지금도 돈을 아무리 써도 자산은 증식 중에 있는 상태였습니다. 이제 반대로 회장님이 왜 오십억을 쓰고도 지금 이천이십삼 년이 되도록 회사를 일구지를 못했는지에 대해서 느낀 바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삼십 년 전에 통했던 그 성공의 방식을 지금도 그대로 대입을 하려고 자꾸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은 예전에는 정말 길에서 호객행위 같은 걸 했다면 지금은 소셜미디어나 live commerce를 통해서 제품을 팔잖아요. 근데 그걸 그 live commerce를 켜놓고 호객행위를 하는 거예요. 멋있는 뭔가 이렇게 사람들에게 이목을 끄는 그런 행동을 하는 게 아니라 옛날 방식의 호객행위를 해서 너무 부끄러운 그런 방송을 몇 번 옆에서 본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아, 왜 옛날 방식을 못 버리시지? 근데 그때 그렇게 해서 성공을 했기 때문에 지금도 통할 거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두 번째는 참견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이 사람이랑 저 사람한테 한 번씩 더 체크를 하는 거예요. 그런 습관이 있으시더라고요. 근데 문제는 그분들이 그 분야의 전문가가 아니라 그냥 삼십 년 전부터 알던 지인인 거예요. 그러니까 자꾸 이제 배가 산으로 가는 거고 이게 계속 반복이 되니까 왜 제가 가기 전에 있던 팀이 다 같이 한 번에 관두는지를 알겠더라고요. 이백억이라는 분은 시크릿과 끌어당김의 법칙을 알지 못해도 이룰 수 있는 성공이라는 거를 알게 되었어요. 시대의 운이 더해지면 백억, 이백억도 되는구나 라는 거를 깨달을 수 있었고요.
그런데 시대의 운이 따라줘서 버는 돈은 딱 그 시대까지만이라는 것도 알게 됐어요. 이십 년, 삼십 년 시대가 계속 바뀌고 트렌드가 바뀌는데도 그걸 유지하고 성장시키는 건 어렵다는 걸 지켜봤습니다. 그래서 저는 더 끌어당김의 법칙이나 시크릿이 왜 중요한지를 느낄 수가 있었어요. 계속 자, 나를 고양시키는 그 노력을 하는, 하고 늘 겸손한 태도를 갖추고 경청하면서 살아가는 거, 이게 왜 중요한지. 주말도 없이 불려다니면서 이제 일을 한 한 달이었지만 부의 메커니즘을 확인할 수가 있어가지고 좋았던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의 마무리는 시대의 운을 알아채고 실행력으로 큰 돈을 벌어서 exit까지 성공한 최티브 잡스님의 이야기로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그럼 사장님들 활기찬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실사가 끝나고 도장을 찍고 나니 그날 바로 인수대금이 입금됐습니다. 이게 처음엔 진짜 신기하더라고요. 평생 본 적 없는 액수가 제 통장에 찍히니까 이거 사이버머니인가? 이런 생각도 들고 처음엔 숫자를 보고만 있어도 기분이 좋더라고요. 근데 그게 오래가지 않더라고요. 세계 일주 같은 여행도 가보고 차도 여러 대 뽑아보고 좋은 주상복합 아파트로 이사도 해보고 했는데 어느 순간부터 제가 삶이란 무엇인가, 행복이란 무엇인가, 돈이란 무엇인가 이런 희한한 생각들을 하게 되더라고요. 저는 돈 벌어서 뭘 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전혀 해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때 느꼈습니다. 제가 원했던 게 내가 원한 게 아니었다는 걸요. 세계 일주가 꿈이었고 돈 많이 벌어보는 게 꿈이었는데 막상 모든 여건이 갖춰지니 여행도 그다지 재미가 없고 삶이 무료해지고 공허함이 찾아왔습니다. 아무튼 근데 사람 욕심은 끝이 없는 게 제가 매각한 서비스가 매각 당시 거의 수치가 비슷했던 회사가 있었는데 그 회사가 몇 년 뒤에 몇백억씩 투자를 받고 몇천억짜리 회사가 되어 있었습니다. 제가 매각한 회사는 큰 회사에 흡수합병 됐기 때문에 수치를 알 수 없지만 완전한 이등이 됐고요. 당시는 난 후회 안 해, 안 할 거야 라고 생각했는데 또 막상 후회가 되더라고요. 아무튼 그런 경험을 하고 나니까 뭔가 돈에 대한 깨달음이라고 해야 할까요? 제가 뭐 여러 동영상에서 보던 부자들이 해주던 얘기들과 비슷한 생각이 자리가 잡히더라고요. 돈이라는 건 세상에 변화가 있을 때 그 패러다임 속에서 내가 많은 사람들한테 가치를 내놓으면 나한테 오는 거구나. 돈이라는 건 세상에 변화가 있을 때 그 패러다임 속에서 내가 많은 사람들한테 가치를 내놓으면 나한테 오는 거구나. 돈이라는 건 세상에 변화가 있을 때 그 패러다임 속에서 내가 많은 사람들한테 가치를 내놓으면 나한테 오는 거구나.